호랑이의 웃음 첫 번째 부분의 이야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배움 공책에 집을 그려줍니다. 자, 집을 그리고 자, 오늘 색연필을 이제 사용합니다. 오늘부터 색연필을 가지고 어, 바느질 구멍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지요. 각 구멍마다 선을 반듯하게 그어주세요. 자, 두 번째 바느질 구멍에도, 세 번째 바느질 구멍에도, 네 번째 바느질 구멍에도, 다섯 번째 바느질 구멍에도 이렇게 선을 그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제부터 이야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색연필과 검정색 색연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검정색 색연필로 글씨를 쓸 거예요. 자, 그 색연필을 잡을 때 이제 연필을 잡는 것처럼 잡을 거예요. 자, 어, 아빠 손가락과 엄마 손가락으로 색연필을 잘 감싸고요. 자, 나머지 세 손가락으로는 아래쪽으로 하나, 둘, 세 개를 받쳐줍니다. 그래서 뒤집어 보면 요런 모양이 되었지요. 요렇게. 자, 요렇게 잡은 다음에 똑바로 세워요. 자, 너무 얘를 이렇게 세우면 글씨를 쓰기가 아주 불편하겠지요? 또 너무 눕혀도 힘들어요. 자, 적당히. 자, 색연필이 나의 여기 볼록 나온 이 부분이지요. 이 부분에 닿으면 적당합니다. 이렇게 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너무 아래쪽을 잡아도 힘들어요. 아, 여기 경계 부분, 여기 돌리는 경계 부분 바로 위에 쪽을 잡아주면 조금 편합니다. 여기 키다리 손가락으로 밑에를 꽉 받쳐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써보도록 할게요. 자, 노란색 색연필로 우선 우리가 이야기를 시작할 때 어, 문단의 맨 처음은 어, 띄우고 시작해요. 한 칸을. 그래서 여기 맨 앞에 네모를 노란색으로 그리고 X를 할 거예요. 여긴 안 쓸 거라는 뜻이에요. 쓰지 않는 부분이라 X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정색 색연필 아까 자, 잘 잡고요. 자, 이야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써요. 산중에, 산중에, 그리고 별, 사는, 띄어쓰는 부분에 이렇게 노란색 별을 할게요. 호랑이, 호랑이, 또 별, 한, 또 별하고 마리가. 자, 나는 어, 여기가 더 남았어요. 마리를 여기서 끝났어요. 그럼 더 써도 돼요. 여기 올 때까지 쓰세요. 또 혹은 어머 나는 한을 썼더니 이 끝에까지 다 왔어요. 그러면 줄을 바꾸면 됩니다. 선생님과 꼭 같지 않아도 돼요. 자기 글씨가 사람마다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되도록 이렇게 쓰지만 어, 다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더 쓸 경우도 있고 덜 쓸 경우도 있어요. 자, 마리가 요 끝까지 왔기 때문에 이제 줄을 바꿔서 쓰는데 여기는 한 칸을 비웠지만 아래 칸은 비우지 않아요. 아랫줄은. 그래서 한 마리 가 여기를 붙였어요. 여기 앞에 붙였습니다. 그리고 또 띄어쓰기를 해야 하니까 별을 하고 어슬렁 어슬렁. 우리가 색연필 크레파스로 쓸 때보다는 글씨가 더 작아져요. 또 띄어쓰고 산, 어, 한 번 더 띄고 밑으로 또 띄어써야 되겠죠. 자, 여기는 띄었지만 더 이상 쓸 칸이 없어서 줄을 바꿀게요. 내려왔겠다. 맨 앞에 이제 붙여서 내려왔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침표를 해야 돼요. 문장이 끝났으니까. 어제 창문한 거 기억나지요? 자, 창문을 이렇게 그리고 네모를 그리고 창문을 그려줬어요. 자, 마침표는 어디에 한다고 그랬냐면 아래쪽 창문 앞쪽에 여기에다가 합니다. 어, 마침표 자리에요. 내려왔겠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띄운 거니까 무어, 무어, 어느, 우어, 우어 어려운 어, 자음 모음이었어요. 무어, 먹을, 또 띄고 띄고 만한, 어, 또 어, 띄었더니 여기 또 쓸 자리가 없으니까 줄 바꿀게요. 것이 또 여기도 별을 하고 없나.
띄고 하고 별을 하세요. 띄는 데는 여기저기 별하고 돌아다니다가 어, 이제 다 했으니까 여기 끝까지 왔어요. 그럼 줄을 바꿔요. 다가 별하고 어느 고 골짜기에 어디야? 아니 별을 했어요. 쓸 자리가 없어서 줄을 바꿨어요. 가니까 별을 하고 웬, 왜, 왜가 들어간 웬 젊은 어, 별을 하고 농사꾼이 어, 여기까지 왔으면 별을 굳이 하지 않아도 되지만 남았으니 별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첫 번째 이야기를 써보았습니다. 선생님이 쓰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미처 다 못 썼어요 하는 친구는 영상을 멈추어 놓고 천천히 보고 쓰도록 하세요. 자, 이제 다 썼으면 선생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었죠? 함께 읽어요. 산중에 사는 호랑이 한 마리가 어슬렁어슬렁 산 밑으로 내려왔겠다. 뭐 먹을 만한 것이 없나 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어느 골짜기에 가니까 웬 젊은 농사꾼이. 자, 읽기를 능숙하게 하는 방법은 자꾸자꾸 읽어보는 방법밖에 없답니다. 친구들 공부 끝나고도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보도록 하세요. 내가 쓴 이야기를 반복해 읽어봅니다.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 끝!